일본 단기 선교의 파송 예배를 취재했습니다. 2008년 새생명축제의 태신자 사귐을 소개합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원TV 갈보리 뉴스입니다. 우리가 걷는 모든 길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길임을 고백하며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첫 소식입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 두 명의 정탐꾼이 있었듯 일본의 복음화를 위해 비전트립팀을 파송하였습니다.
지난주일 저녁 예배는 2008 청년갈보리 일본 비전트리 파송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한석한 목사님을 비롯하여 오명철, 윤세령, 임지빈, 김한희 이렇게 총 5 영혼들은 특송 찬양을 일본어로 부르며 가깝고도 먼 나라인 일본의 기독교 역사에 큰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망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인 11일에 일본으로 떠난 청년들은 21일까지 일본의 후쿠오카, 오사카, 교토를 방문하면서 현 일본 기독교의 상황을 살피고 또한 일본 교회의 성장을 위한 간절한 기도 제목을 품고 약 열흘간의 선교 여행을 하게 됩니다. 인구의 3%만이 하나님을 알고 있는 일본 땅에 일어날 놀라운 주님의 부흥을 위하여, 그리고 그 땅을 품고 비전 트립을 떠난 5명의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일본 전역에 뿌리내리는 그날을 기도합니다.
지난주는 태신자 사귐 1주차 기도하기였다는 것을 아시나요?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능력 있는 삶을 위한 2008 6.15 새생명축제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3월 30일 출정식을 앞두고 태신자들과의 만남을 통해 관계를 맺기 위한 태신자 사귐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총 7주에 걸쳐 단계별로 진행되는 태신자 사귐. 이번 주는 2주차인 소개하기입니다. 자그마한 선물이나 음식을 가지고 태신자를 찾아가세요. 가족관계와 전화번호를 확보하고 소중한 첫 만남을 가지세요. 태신자 사귀기 7단계에 모든 성도들이 동참하셔서 태신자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2회 목장대학 척사대회가 2월 24일 주일 예배 후 교회 마당에서 있습니다. 화요 전도팀이 화요일 오전 10시에 모여 전도합니다. 중고등부 수련회가 2월 27일부터 29일까지 있습니다. 일본 단기 선교팀이 선교 중입니다. 팀원들을 위해 기도 바랍니다.
LMTC 선교훈련원생을 모집합니다. 훈련은 3월 11일부터 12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담임목사 중보기도팀 모임이 매주일 오전 10시 20분 5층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소망 여전도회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30분 신관 3층 영화부실에서 있습니다. 기도실 안내입니다. 구관 3층 본당이 24시간 개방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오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샘터 안내입니다. 장년들을 위한 공간으로 항상 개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갈보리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